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다니엘 2장의 말씀입니다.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라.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아멘. 어떤 단체든지 선거를 두고는 경쟁이 참 치열합니다. 대통령에서부터 작은 단체와 교회에서 지도자나 직분을 선출할 때도 늘 고민되는 것은 어떤 사람을 뽑아야 할까 이죠. 이 사람의 인격과 자질은 충분한가, 이 지도자와 함께할 공동체의 미래는 무엇인가 등등 우리는 이상적인 상황을 꿈꾸고 희망하면서 선거를 치릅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미래와 지도자가 누구인가에 참 관심이 많아요. 지도자를 한번 잘못 뽑아놓으면 그로 인해서 겪게 되는 혼란과 그 시련이 만만치 않기 때문이지요. 성경도 궁극적인 우리의 지도자, 우리의 미래에 관심이 많습니다. 다니엘은 여러 왕이 난립하는 그 시대가 끝나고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나라는 하나님이 왕을 세우시기 때문에 영원하며 굳건하다라고 하는 설명도 덧붙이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가 기다리는 하나님, 그분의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도 빼앗기지도 않습니다. 그 나라는 영원히 굳건합니다. 이 나라에 부름받은 백성은 왕이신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용기를 채우며 하루하루를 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나라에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 밤 지친 몸과 마음을 끌어안고 계신 분이 있다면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열고 그분의 이름을 부릅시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모든 만물의 주인이며 왕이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들어와 은총을 베푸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무엇이든 주님의 긍휼은 한결같습니다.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우리는 기쁨을 잃지 않고 인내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소서. 우리가 구주 예수를 생각할 때마다 한없는 은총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